예, 여기 <laughs> 신천에 나왔습니다. 예. 아, 물이 칼칼칼 흐르고 있습니다. 예, 남편이 걷자 걷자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엔젤송이 늦게 나왔는데도 한, 한 삼십 분 뒤에 나왔는데도 기다려주고 있어서 얼마나 감동받았습니다. 건-, 징검다리입니다. <laughs> 예, 여기 이렇게 모습, 와, 신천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 아, 신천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물이 칼칼칼 흐르네요. 아, 물도새도 있고. 예, 와, 멋지다. 예, 아름다운 신천의 모습입니다. 예, 평안한 저녁 지내세요. Good night, 샬롬. 감사합니다. 네, 남편의 모습. <laughs> 삼십 분을 엔젤송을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삼 분이네요. 남편이 뛰는 게 좋아요 해서 조금 뛰었습니다. 네, 샬롬. 감사합니다. Thank you. 와, 파란 하늘이 너무 아름답네요. 와, 저쪽 편으로 거, 걸어왔었는데 또 이쪽으로 걷고 있습니다. 뛰어가시는 분도 있고 너무 아름다운 야경이네요. 이 신천변 따라서 이렇게 연못도 있습니다. 남편이 앞에서 걸어가고 있네요. 네, 엔젤송, 남편 엔젤송 이 손톱이 못났다고 <laughs> 손톱이 이렇게 생겨서 못났다고 결혼 안 한다고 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하니까 빨리도 <laughs> 물어본다 하면서 삼십 년 뒤에 빨리도 물어본다 그랬습니다. 이게 선봐서 결혼했는데 그때는
어, 찍고.
싫어서 그랬다고 합니다.
맨날 이렇게 사니까 내가 그래 같이 나오고 싶나 그래. 아이고.
야경 뛸까요?
끄고 뛰자. 어, 뛰자. 끄고.
야경이 너무 멋져서.
끄고 야경 하나도 안 못.
예.